진짜 메가커피의 헛개리카노, 제가 직접 만들 헛개리카노의 헛개차, 옥수수염차에 샷 추가, 태양의 마테차에 샷 추가. 이것 중에 가장 맛있는 건 무엇일까요? 일단 되게 구수한 향이 납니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메리카노랑 뭐가 다르지? <laughs> 문제가 발생했다. 이 사람 입이 막입이라서 구별이 안 간다. 근데 확실히 헛개 향은 나. 이게 딱 맡으면 헛개야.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향은 아니. 그리고 이게 다른 뭔가가 들어간 거에다가 샷을 추가해서 그런지 덜 써요. 그래서 평소에 아메리카노가 만약에 막 써서 못 먹으시는 분들 있죠. 저는 그런 쓴 거 못 먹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아메리카노를 먹어보려고 한다고 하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다. 생각보다 쓰지 않다. 그 향도 막 그 커피 향보다는 헛개 향이 난다. 그래서 좀 거부감이 덜한 음료수를 먹는 것 같은 커피? 그런 느낌인데요. 그렇다면 정말 여기다가 제가 직접 내린 커피를 섞으면 같은 맛이 날까요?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방금 내린 따끈따끈한 핸드드립 커피입니다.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됐다, 씨. 1대1? 오케이. 1대1로 한다, 그러면? 일단 1대1 도전. 아, 님들, 잠깐만. 색깔이 다른데? <laughs> 커피가 좀 더 들어가야 되나? 얼추 비슷한 것 같은데, 색깔이? 어때, 어때, 어때? 자, 제가 직접 만든 광동 헛개차 플러스 샷 추가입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새부터. 아, 비율 틀린 것 같아. 냄새가 달라. 이거 아닌 것 같아. 으악! 쏟을 것 같아서 막았는데 쏟았다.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장패드도 목마를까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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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다시.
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사드세요, 여러분. <laughs> 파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게 얘를 먼저 먹고 입을 헹구고 얘를 먹잖아요. 제가 만든 걸 먹잖아요. 그러면 사실 어? 둘 다 별론데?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얘를 먼저 먹고 이 판매하는 친구를 먹잖아요. 맛있어. 더 구수해. <laughs> 역체감이 장난이 없어요. 제일 베스트는 뭐다? 얘만 먹어라. <laughs> 여기다가 도대체 커피를 왜 타 마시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궁금했던 거, 마테차에 샷을 추가한다면? 그러니까 무슨 맛이냐면, 이게 사실 저는 비율을 모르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만든 건지 비율을 모르잖아요. 그리고 이게 제가 산 게 블랙라벨이 아니라 그냥 헛개차여가지고 좀 약한 것 같아. 근데 얘는 핸드드립으로 내린 커피 원액이거든요. 그래서 커피가 너무 세. 그래서 얘랑 비슷한, 판매하는 애랑 비슷한 향과 맛을 맞추려면 저 헛개차를 한 10개를 압축해. 거기다가 이 커피를 95대 5 느낌? 그게 아니면 맛이 너무 없는데? 이제 알았으니까 얘를 먼저 맛을 보자. 얘가 좀 더 맛이 진하다. 직접 우려낸 마테차라 그런가? 그럼 이 직접 우려낸 마테차를 좀 많이 넣고, 이게 보니까 여러분, 커피는 나 커피도 나왔어 하는 정도여야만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정말 진짜 가미가 됐다 하는 정도만 넣고 먹어보도록. 근데 이러면 커피를 넣는 의미가 있을까? <laughs> 왜 없는 것 같지? 일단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향은 좋아요. 생각보다 마테차의 커피는 향이 좋은데? 이거는 커피를 더 넣을 수 있겠다. 마테차 맛이 강해서. 이건 너무 많이 넣었나? <laughs> 갑자기 색이 비슷해졌어. 응? 여러분, 마테차의 커피 괜찮아요. 뭐지? 그냥 얘가 마테차 자체가 원래 좀 쌉싸름한 맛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쌉싸름한 맛이 나니까 거기다가 또 쓴 커피를 넣어도 큰 거부감이 없어. 그냥 원래 그런 맛 같아. 원래 맛이 이랬다? 원래 이런 맛이었다? 그런 느낌? 진짜 괜찮은데요? 마테차의 커피는? 마테차의 커피는 그냥 마테차에 카페인을 추가하는 느낌이긴 하다. 맛의 변화가 있다던가 무언가가 바뀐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그냥 마테차 맛 때문에 커피 맛이 안 나요. 그래서 나는 평소에 커피를 써서 못 먹거나 해서 못 먹는 사람이지만 카페인이 필요하다. 그때 나는 마테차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메리카노 하나 사시고 마테차 하나 사셔서 섞어 먹으면 나쁘지 않을지도? 괜찮을지도? 생각보다 괜찮은데 마테차는? 요거 생각보다 괜찮은 조합. 요거 괜찮다. 근데 인생 살면서 굳이 마테차에다가 커피를 타먹을 이유는 없기는 해.
됐다. 자, 마지막 보리차. 아니, 옥수수 수염차. 사실 옥수수 수염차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는데. 얘도 비슷한 비율로, 반반에 가까운 비율로 가봅시다. 일단 살짝 향만 첨가부터. 근데 색깔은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섞었을 때 예쁜 건 이거인 듯? 근데 색깔은 제일 비슷한 것 같은데? 판매하는 거랑? 제일 비슷한 색감. 비율은 1대1입니다. Cheers. 아, 이도저도 아닌 맛인데? <laughs> 너무 실망스러운데? 제일 별로인 것 같은데요? 옥수수 수염차가 제일 별론데? 이렇게 총 4개를 먹어봤는데 그냥 이거 사 드세요. 내가 꼭 어제 과음을 했다. 내가 과음을 해서 해장을 해야겠다. 근데 커피도 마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냥 이거 사 드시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고요. 사실 가성비도 나빠요. 얘 2,900원이고요. 얘 1,000 얼마고요. 저거 커피 원두랑 내리는 거랑 인건비 생각하면 얘가 더 저렴합니다. <laughs> 얘랑 얘랑 조합이 안 돼. 따로 놀아. 일단 싸워. 개 싸워요. 그래서 맛이 없어. 그래서 별로고, 마테차는 마테차가 커피를 이겨요. 향은 모르겠는데 이 특유의 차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정말 신기하게도 커피를 이겨 먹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커피를 제가 거의 1대1로 섞었는데도 불구하고 커피 맛을 마테차가 이겨 먹었다. 제일 실망스러웠던 옥수수 수염차. 이게 왜 별론가 생각을 해봤는데 옥수수 수염차가 살짝 달달구리해요. 미묘한 음료의 그 옥수수 향과 함께 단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오히려 커피랑 섞이니까 좀 이상해. 향부터 좀 이 옥수수 수염차 특유의 향과 그 이제 볶은 옥수수 향일 거 아니에요. 옥수수도 그런 곡물이잖아. 근데 이게 또 저 커피콩의 향과 섞이니까 너무 안 어울려. 그나마 얘네는 뭔가 좀 나뭇잎 아니면 뭔가 풀을 우린 거 아니면은 헛개나무를 우린 거. 근데 얘는 열매 추출 용액인데? 점수를 매기면 우리의 판매하는 이 친구 8점 정도 줄 것 같고, 얘는 그냥 얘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점수 미정. 얘는 한 7점? 7.5점? 그리고 얘는 3점. 얘가 제일 별로야. 생각보다 옥수수 수염차가 되게 별로였다. 나는 옥수수 수염차 잘 어울릴 줄 알았는데 왜 별로지? 왜 먹어봤냐고요? 아니, 궁금해서 먹어봤지. 아, 남은 이거 어떡하지?
어? 아니야! 여러분 점수 바꿀게요. 아니 이럴 수가? 차가워지니까 맛있어. 아, 여러분 옥수수 수염차는 차가워야 합니다. 아, 이거 4점? 3점이라 했나? 제가 6점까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워지니까 괜찮네. 그러니까 냉으로 먹어야 되네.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 얘도 뜨겁게 먹으려면 뜨겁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확실히 옥수수 수염차 자체는 시원해야 돼. 옥수수 수염차는 따뜻하게 마시는 차가 아니었어. 얘는 시원하게 마시는 차였어. 그래서 시원한 옥수수 수염차에다가 샷을 추가하는 거는 괜찮다. 근데 사실 여러분 이런 짓 안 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오늘의 밀크티냠의 실험실 결론. 판매를 하는 것은 판매하는 이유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해먹지 말고 돈 내고 사먹자.